안녕하세요. 카지노 시즌투가 이제 드디어 한 해 방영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오늘 팔 화 마지막 회 예고가 공개되었습니다. 칠 화에서 예상과는 너무 다르게 스토리가 전개돼 마지막 화 내용이 어떤 식으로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칠 화에서 차무식이 납치한 인물이 라울일 거라 예상은 했지만 빅보스의 경고를 무시하고 라울을 죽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요. 자신과 존이 짜고 소정과 필립의 죽음을 사주하고 돈을 빼돌렸다는 걸 라울이 알게 된 이상 라울을 죽이지 않으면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를 죽인 것 같습니다. 라울은 그렇게 죽임을 당하고 빅보스가 자신을 의심하고 있다는 걸 존을 통해 알게 된 차무식이 빅보스를 피해 한국에 잠시 피신한 사이 상구와 정팔에게도 많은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상구는 이미 배신의 라인으로 확실하게 들어갔고 정팔은 소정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전화를 받은 후 차무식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돌아선 것 같이 보이는데요. 칠 화 마지막 장면에서 반쯤 정신이 나가 도끼로 무식의 지하금고를 부수는 정팔의 눈을 보니 정팔이는 아마도 자신에게 소중한 것을 빼앗기는 기분을 차무식에게도 느끼게 해주는 방식으로 복수를 하려고 무식에게 가장 소중한 돈을 건드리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팔 화 예고편 첫 장면에서 무식의 집에 침입했던 상구가 그곳에서 소정과 필립의 여권을 발견해 오승훈에게 넘겨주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이로써 상구는 무식이 소정과 필립의 죽음을 사주한 인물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를 오승훈에게 제공해 무식이 살인죄로 잡혀갈 수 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은신 중이던 진영이는 여권이 말소돼 한국으로 추방될 위기에 놓여있고 공항 추격신에서 존과 필리핀 경찰이 차무식을 뒤쫓고 있는 장면은 빅보스와의 만남을 피하기 위해 잠시 한국에 도피해 있던 차무식이 필리핀으로 입국하는 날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빅보스가 존과 경찰을 시켜 차무식을 잡아오라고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차무식은 겨우겨우 택시를 타고 도망치는 데 성공하는데요. 한편 언제쯤 나오나 시청자들을 엄청 궁금하게 만들었던 배우 이제훈이 드디어 마지막 회에 등장했습니다. 그는 무슨 사업가로 분해 전화로 차무식에게 새로운 사업을 제안하며 만나자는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 장면에 상구와 정팔이 함께 차무식을 만나러 가는 듯한 장면이 나옵니다. 도망치는데 성공한 차무식은 자신이 한국에 가 있는 동안 상구와 정팔이 자신의 금고를 건드린 사실을 아직 모르기에 상구와 정팔에게 도움을 청하러 연락을 했을 테고 상구는 이 사실을 오승훈에게 알리는데요. 그래도 정팔은 자신이 감옥에 있을 때 자신을 외면하지 않았던 차무식이 최악의 결말을 맞는 것을 원하지 않는 마음에 차무식을 한국으로 조용히 돌려보내자며 상구를 설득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다음 장면에서 차무식이 누군가와 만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 뒷모습만 보이는 인물이 안경을 쓰고 있고 헤어스타일로 유추해보자면 이재훈이 맞는 것 같은데 차무식이 그에게 욕을 하는 순간 함께 동행했던 인물이 뒤에서 차무식의 머리를 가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재훈이 차무식에게 배신당한 호구 형님의 아들일 것이다, 혹은 한국에 있는 의동생 상철이가 얼마 전 차무식에게 언급한 인터넷 도박 사업자일 것이다 등 의견이 분분하지만 저는 왠지 차무식에게 복수를 하러 온 호구 형님과 관련 있는 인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칠 화에서 도박으로 전재산을 몽땅 날리고 무식에게 치욕스러운 대접을 받은 호구 형님의 눈빛이 너무 강렬해 이게 복선이 아니라면 굳이 한 회만을 남겨둔 상황에서 그 부분을 그렇게 강조해서 넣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동안 드라마 카지노가 어느 정도의 해피엔딩으로 끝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제 칠 화를 보니 어느 쪽으로든 완벽한 해피엔딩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다고 보는데요. 아마 차무식이 빅보스에 의해 죽임을 당한다면 시즌쓰리를 예상할 수 없기에 이 결말만큼은 아니길 개인적으로 바라는 마음이고, 그렇지 않다면 차무식이 마지막으로 상구와 정팔의 도움을 받아 모든 것을 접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장면으로 시즌투는 엔딩을 맞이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그 사이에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새 정부에 의해 빅보스는 잡혀가게 되고 이렇게 끝이 나는 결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마지막 회만을 남겨둔 상황에서 아직 처리해야 할 떡밥이 너무 많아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끝이 날지 저 역시 너무 궁금한데요. 강태공도 울고 갈 낚시 실력을 자랑하는 강윤성 감독이 또 어떤 식으로 예고편을 교묘하게 편집해 놓은 건지 알 수가 없어서 더욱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결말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